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모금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창세기 7장에서 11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7장 10절에서 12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이렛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리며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가족들을 방주에 들어가게 하시고 7일이 지난 후에 그 홍수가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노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구원과 또 그 구원 안에 머무르는 삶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령하신 방주, 이 방주는 히브리어로 테바입니다. 이 단어는 성경에서 단 두 번 쓰였습니다. 첫 번째는 노아의 방주에서 쓰였고, 두 번째는 아기 모세를 담았던 그 갈대 상자를 표현할 때 쓰였습니다. 여러분, 이 두 테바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그 물결 속에서, 그 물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구원의 수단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종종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잘하면, 내가 열심히 하면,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버티면 구원받을 수 있다. 하지만 테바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구원은 인간이 노를 젓는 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의 방주이다. 여러분, 노아가 만든 방주의 크기가 얼만큼이나 컸을까요? 오늘날 센치로 환산을 하면 길이가 약 136.8m, 너비가 약 22.8m, 높이가 약 13.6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축구장보다 길고 4, 5층 건물의 높이 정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어떤 여객선보다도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거대한 규모였습니다. 여러분, 그 거대한 배에 방향키가 없었다는 것, 그리고 동력장치가 없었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노아는 방향을 조절할 수도 없었습니다. 노를 또 젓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구원의 길을 열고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인생이라고 하는 배에 내가 방향키를 쥐고 싶어 합니다. 나의 계획과 내 시간표와 나의 미래와 나의 연애, 나의 진로, 내가 그 방향키를 쥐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방향키를 내려놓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방향키를 잡고 그 구원의 길로 인도하겠다. 그 방주 안에서 살았던 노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가 방주 안의 삶을 생각해 보면 그 삶을 우리는 낭만적일 것이다 라고 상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방주 안에 누가 있었습니까? 사람들만 있지 않고 짐승들이 같이 있었습니다. 밖에선 비를 내리고 안에는 평안하게 예배를 드리고 막 그쪽으로는 비둘기가 날아가. 여러분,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짐승들의 울음소리, 그리고 어디서나 나는 그 짐승들의 배설물 냄새, 매일 반복되는 청소와 그 짐승들에게 먹이를 주어야 하는 것, 방주 안에 갇혀서 지내야 했던 그 1년 17일이라고 하는 그 시간이 주는 그 답답함, 그리고 피곤함. 여러분, 방주 안은 천국이 아니었습니다. 구원은 시작되었지만 그 안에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나는 구원받았는데 왜 현실은 여전히 힘들까요? 왜 내 삶에는 여전히 고난이 있고 기다림이 있고 답답함이 있습니까? 작년에 제가 리더들과 용인에 있는 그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여러 가지로 인상 깊었던 것들이 많았지만 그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안에 건물 안에 들어갔더니 창이 위로만 하나가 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순교자들의 신앙을 건축물을 통해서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의 방주에도 그랬습니다. 창문이 한 곳이 있었는데 옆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위를 향해 있었습니다. 만약 여러분 옆으로 창이 나와 있었다면 노아와 가족들은 세상을 덮는 그 죽음의 물결을 보면서 절망했을 것입니다. 끊이지 않는 이 물결을 보면서 그들은 아마도 깊은 절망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지만 그들에게 옆을 보라고 하지 않고 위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의 물결이 다가오면 우리는 보통 아래를 보거나 옆을 보게 됩니다. 남과 비교하고 상황을 바라보고 현실을 바라보고 우리는 낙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방주 안에 있는 그 위에만 달려있는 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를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라. 우리가 갇혀있는 듯 보이는 그 시간들, 앞이 보이지 않는 그 기다림의 시간들, 나의 뜻대로 되지 않아서 답답한 그 시간들, 그 시간들은 버림받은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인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히 노아가 방주를 탔다가 아닙니다. 노아는 말씀을 따라서 이 테바 방주를 만들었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들어갔습니다. 그의 구원은 순종 위에 세워졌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방주 안에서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여전히 나의 인생의 방향키를 붙잡고 있는가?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답답한 그 방주 안의 시간은 무엇인가? 그 시간 속에서 나는 옆을 보고 있나 아니면 위를 보고 있나? 과거 고난을 인내로 통과했던 순간들이 있다면 그 끝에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는 무엇이었는가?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방주는 답답했지만 구원의 자리였습니다. 창은 위에 있었지만 소망의 창이었습니다. 방향키는 없었지만 하나님이 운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내가 내 인생의 키를 계속 쥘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 맡길 것인가? 또 나의 시선을 아래나 옆에 둘 것인가 아니면 하늘을 볼 것인가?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테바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소망은 위를 볼 때 다시 살아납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내 인생이라고 하는 방주를 내가 조종하려고 했던 교만을 내려놓겠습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답답한 고난 속에서도 위에 나 있는 창을 통해 하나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순종으로 걸어가는 자에게 구원의 길을 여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를 그 구원의 방주 테바에 태우시고 주님 끝까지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 내일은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요셉 공동체가 사랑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온전히 높여드리고 찬양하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은혜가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묵상과 기도 가운데 만나 주시고 삶의 지혜를 주시고 만남의 축복을 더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